자, 육 번 문제입니다. 저희 사회계약설 문제 계속 풀어보고 있었는데 이번 주에요. 지금 이 육 번 문제가 조금 까다로운 문제인 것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저희 국가직 문제였어요. 이천십삼 년 국가직 기출됐었던 문제인데요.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가와 나의 정치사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가예요. 국가는요, 자연과 자유를 지키고자 하는 인간의 의지가 모여서 성립된 거래요. 주권은 국민에게 속하거나 속하며 양도되거나 대표할 수 없대요. 양도도 안 되고요. 대표도 안 된대요. 대표자를 뽑을 수 없죠. 직접 통치에 참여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요 이론은 아마도요, 루소의 이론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루소는 실제 주권을 반드시 국민이 가져야 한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양도도 할 수 없고 대표도 할 수 없기 때문에 무조건 직접 민주정을 해야 한다라는 이야기로 정리를 해줄 수가 있겠죠. 국민들의 공통된 의지가 일반 의지예요. 이를 실현하는 것이 실행하는 것이 주권이기 때문에 주권의 행사는 곧 공동이익의 확보 과정이고요. 자유를 실현하는 과정이래요. 국민들의 공통된 의지, 일반 의지에 의해서 직접 민주정이 나타나야 한다라고 이야기한 것 보니까요. 이거는 딱 봐도 루소의 제시문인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나예요. 입법부는요, 단지 어떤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행동하는 파생적인 권력에 불과해요. 이 입법부가 그에게 주어진 신탁에 역행하거나 역행할 때 입법부를 없애거나 변경할 수 있는 최고의 권력, 이게 뭐냐면 바로 저항권이죠. 저항권은 누가 가지고 있다고 얘기했냐면 국민에게 있대요. 목적이 명백히 무시가 되거나 위반되면 그 신탁은 반드시 철회되어야 하고요. 이때 국민들은 최선이라고 판단하는 곳으로 그들의 신탁을 새롭게 옮겨서 부여할 수 있대요. 그럼 대표자를 뽑는다는 거예요. 대표자. 근데 이 대표자가 만약에 마음에 들지 않게 권력을 행사한다라고 얘기하면 저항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시는 육 번의 나, 요거는 전형적인 저항권에 대한 언급, 대의민주주의에 대한 언급하고 있는 로크의 내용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 번부터 한번 가볼게요. 가는요, 간접민주정치를 해야 한다고 봤어요. 아니죠. 루소는 직접민주정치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었으니까요. 현재 일 번 X. 자, 이 번이에요. 자연 상태의 인간이 늘 죽음과 공포에 시달린다고 보았다. 이건 누구의 견해였냐면은 이거는 홉스의 견해였다는 것 확인하실 수 있죠. 이 번 X 되고요. 삼 번이에요. 물론 이 로크는요, 이권 분립론을 주장했어요. 얘는 정치 권력을 입법 플러스 집행권으로 분류해야 한다라고 생각했었고요. 사실 로크가 살았던 당시에는요, 사법이라는 개념이 정확하게 발달하지 않았다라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정치 권력의 이권 분립은 맞지만 그 이권 분립의 내용이 입법과 사법권이라고 보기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삼 번 그래서 X 되고요.
사 번이에요. 나는요. 자연 상태가 자유롭고 평화롭지만 옳고 그름을 구별하는 법, 이게 바로 구체적 객관적 기준이 되고 있는 실정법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로크 같은 경우에는 자연 상태가 평화롭고 자유로워요. 하지만 여기에서 범죄자들이 만약에 출현한다. 그러면 이 범죄자들, 범죄자들을 처벌할 수 있는 기준이 부족하다는 점을 항상 이야기했었어요. 그래서 범죄자를 처벌하는 기준이 부족하다. 이게 결국은 문제가 되고요. 그래서 옳고 그름을 구별하는 법이 없었죠. 이 옳고 그름을 구별하는 법은 나중에 결국 국가 성립 이후에 만들어지는 실정법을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요. 지금 육 번에 사 번이 맞는 표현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 루소와 로크의 사회계약론 견해의 대립은 내용 정확하게 알고 들어가셔야 되는 거니까요. 정리 잘 해주시길 바랄게요. 저희 육 번 문제 해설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